아, 안녕하세요. 유튜버 느린곰입니다. 어, 저번에 올린 영상이 어, 뭐라 해야 되지? 생각보다 <laughs> 제가 단점? 단점 위주로 좀 많이 올린 것 같아가지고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분도 많으셨고, 그래가지고 장점? 장점이라 해야 되나요? 뭐 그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, 질문하셨던 거 몇 개도 아예 직접 이렇게 보여주거나 사진 찍은 거 이렇게 편집해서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었거든요. 음, 일단 어, 리뷰가 좀 <laughs> 허접했던 건 죄송합니다. 요 그때 말했던 것처럼 여기 뭐 징징거린다고 했다는 거, 여기 그거 다 뭐 파워 시트라고 하더라고요. 주위에서 알아보니까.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거는 그 뭐 전자, 전자식 파킹 시스템이었나? 뭐 그렇고, 의자 뒤로 젖히는 거 뭐 이런 걸 폴딩이라고 뭐 어려운 용어들이 좀 있더라고요. 제가 뭐 알지는 못하는데 일단 그냥 제가 타고 있고 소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탈 거니까 이런 차다 이런 걸 그냥 소개해주고 싶었던 거고, 제가 그렇게 전문적으로 뭔가를 다 알고 엔진이 어떻다 뭐 미션이 어떻다 뭐 이런 걸 제가 알지는 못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어 이거는 내가 봐도 장점이다 싶은 거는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일단 단점으로 설명했던 거를 다시 얘기해보면, 솔직히 그 옵션이 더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돈이 더 들어간다는 거거든요. 어차피 아예 못 넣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빈자리가 있는 것처럼 어, 다 그게 넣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. 싸제로라도. 뭐 안 들어가는 것도 어쩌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것까진 자세히 모르겠는데, 일단 디젤이 그리고 가솔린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. 왜냐면 제 거 취등록세까지 다 해서 이천오백이 넘은 건데, 아마 그 제 회사 선배도 이거 스포티지 똑같은 연식을 타고 계시는데 일 점 육 디젤 어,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하셨어요. 노블레스고, 그리고 옵션은 풀옵이 아니라 필요하신 거 썬루프랑 뭐 스타일업이랑 뭐 이렇게 몇 가지를 넣으셨다고 하는데 약 취등록세 다 해서 삼천 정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 점 육 디젤이 이미 오백만 원이 차이 나요. 네, 이천, 이 점 영 디젤로 해서 풀옵 때리고 똑같은 옵션만 넣어도 솔직히 오백 원 넘게 차이 날 거거든요. 가격 대비해서 솔직히 이것저것 막 다 넣는다고 해서 어, 당연히 뭐 필요도 하고 쓰시는 분은 쓰시고 다 어, 좋게 쓰시는 분들도 많겠죠. 근데 굳이 없어도 문제는 없다 이거예요. 저는 이거 타면서 느끼거든요. 뭐 이렇게 통풍 없는 거는 여자친구가 좀 많이 화내긴 하는데 그건 나중에 <laughs> 싸제로 달까 생각하는데, 그냥 필요한 건 자기가 넣으면 되는 거고, 그렇다고 굳이 이렇게 전자식 파킹 시스템이나 뭐 트렁크 자동으로 닫히는 거나 뭐 그런 것들이 없다고 해서 약간 불편할 뿐이지, 그거를 우리가 뭐 시동 거는 것처럼 매번 쓰진 않거든요. 이게 전자식이 아니라 만약에 키 꼽아서 하는 거였으면 진짜 불편했겠죠. 만약에 옵션이 안 들어갔으면. 근데 저희가 사이드를 쓸 일이 뭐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닐 테고, 트렁크를 다 매일같이 닫는 일이 직업인 사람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거든요, 일반적으로는. 그렇다 보니까 가격에 비해서는 정말 괜찮지 않나, 그게 장점이지 않나. 왜냐면 진짜 작은 돈이 아니라 <laughs> 오백만 원 넘게 차이 나고, 제가 원래 돈이 좀 많이 있지 않아 가지고 처음에는 소형 에스유브이를 선택하려고 그랬는데 어, 거의 다 소형 에스유브이도 디젤이 많아가지고, 근데 가격이 거의 이 선이에요. 지금 풀업 때리고 해버리거나 아니면 해도. 근데 저는 차라리 소형 suv 탈 바에는 이 가솔린 타겠다, 그런 강점이죠. 강점이 있고, 그 다음에 디젤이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아마 연비나 아니면 뭐 폭발력 이렇게 빨리빨리 나가는 거 있죠. 차가 슝슝슝. 근데 그런 거는 다 이게 커버가 돼요. 여기가 뭐냐면 드라이브 모드라고 해서 보시면 에코가 있고 스포츠 있고 뭐 이렇게 일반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, 스포츠 모드는 정말 잘 안 쓰긴 해요. 근데 써보면 알피엠이 바로 올라가고 진짜 빨리 잘 나가거든요. 고속도로에서 가끔 쓰죠. 누가 나를 너무 기분 나쁘게 제꼈거나 <laughs> 그럼 쓸 때도 있고, 뭐 급할 때 있으면 쓰기도 쓰는데, 근데 그런 거는 이런 모드 이렇게 시스템들이 다 구축이 돼 있으니까 가솔린도 충분히 딸리진 않거든요. 그리고 연비도 어 지금 보는 사진처럼 제가 경주에서 지금 근무를 하는데 포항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거든요. 제 본집에 가는데 삼십 킬로미터 정도 조금 넘지 싶은데, 그거 주행하는데 좀 잘, 그러니까 뭐 속도 많이 안 냈을 때, 그러니까 정, 정속 주행했을 때 연비가 한 요 정도 나와요. 네. 그렇지만 참 괜찮지 않나요? 뭐 실연비를 체크하는 어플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. 저, 저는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가지고. 어, 그리고 아, 요거 아까 제가 설치해놨는데 이것도 댓글에 있어가지고 지금 안 보이네요. 다시 뗄게요. 요게 그 이쪽 그 썬루프 지금 안 보이는데 썬루프 있는데 어떻게 붙여서 영화 보냐 물어보시더라고요. 요게 이게 뾱뾱이 있는 거거든요. 제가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뾱뾱이라 그랬는데, 요거를 이제 여기 천장에 붙여요. 붙이고 여기에 폰 거치대에 폰 꽂아서 그냥 보면 되는 거거든요. 그냥 저는 <laughs> 여자친구랑 그렇게 봤습니다. 처음엔 삼각대 이렇게 길, 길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봤었는데 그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불안하고. 그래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고, 그리고 아 일단 뭐 장점은 거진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랑 그 다음에 가격이랑 그 다음에 소음? 소음 그때 말했던 것처럼 조용하다는 거, 뭐 시동 걸고 있거나 이래도 운행 중에도 그렇고, 그거랑 이제 다른 점은 어 다른 점은 없어요. 이제 더 이상 솔직히 외관 어차피 똑같이 생겼지, 실내 똑같지, 기능성만 조금 틀릴 뿐이고 엔진 다를 뿐이고 휠도 다 똑같고 뭐 그 외에는 다를 거 없는 것 같아요. 가격 돈 없는 사람한테 아니면 저렴하거나 실속 있게 사고 싶으신 분한테는 가솔린이 좋다, 뭐 그런 거죠. 굳이 디젤 산다고 뭐 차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 가솔린 산다고 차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다 차는 네 바퀴만 있으면 굴러가잖아요. 그런 거고, 요 보시면 하나 더 물어보신 게 라이트가 혹시 할로겐이냐 아니면 엘이디 등이냐 물어보시는데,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렇게 사진은 이렇게 찍어서 올렸는데, 다 하나 뭐, 뭐 설명은 자, 자, 자세히 모르니까 한 개는 주황색이 나와요. 한 개는 주황색이 나오고 안개등이랑 상향등, 하향등은 전부 다 이제 저 하얀색 엘이디 등이 나와요. 그리고 요거 그 키 때문에 뒤에 누울 수 있나 없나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백칠십삼 정도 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누워봤는데 제가 그때 오해를 했었나봐요. 백칠십 한 오 정도 되시면 아마 제대로 못 누우시고 대각으로 누우면 완전 편하게 누우세요. 근데 어, 지금 이제 보여드릴 사진은 제가 직접 누운 거예요. 제 키가 지금 백팔십, 백팔십일 요 왔다 갔다 하는 키인데, 어, 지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시면 저렇게 똑바로 누우면 발이 삐져나오고요. 대각으로 누우면 머리 쪽이 약간 불, 불편하긴 한데, 어, 그래도 뭐 베개 같은 거 아니면 인형 같은 거 전 베거든요. 이 차에 인형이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래도 되고. 그리고 팁 하나 드리자면 저 담요 있죠. 담요 깔아놓은 거. 담요 없이 누우시면 되게 배겨요, 생각보다. 저희도 처음에 담요 없이 누웠다가 상당히 배겨가지고 처음에 막 고민하다가 저 담요가 어차피 있던 거였거든요. 근데 원래 그냥 덮는 거였는데 저 그냥 땅에 기-, 그러니까 차에 기부하자 이래가지고 그냥 까는 걸로 바꿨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쓰고 있고, 예. 뭐 따로 더 궁금한 건 없으실 것 같은데, 음, 근데 제 영상 중에 이거 다 직장 차 보시는 분들은 직장인이실 거라 생각드는데 혹시 네이버 쇼핑 하시는 분 있으면 제 <laughs> 영상 중에 네이버 쇼핑 싸게 하는 법 있거든요. 근데 그게 한 번만 귀찮지 그 조회수가 되게 안 오르는데 난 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그게 제일 유용하다 생각하거든요. 돈도 아끼고. 예, 그거 한번 보시고, 왜냐면 할인 받은 거에서 내가 또 한 번 더 할인 받을 수 있는 거라서, 예, 그거는 한번 봐주시면 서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게, 예, 한번 자랑스럽게 올린 거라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양이는 이제 집 나가서 영상이 끝나서 고양이 영상은 뭐 보셔도 안 보셔도 보면 너무 귀여워서, 예, 이상입니다.